근데 오늘요, 저희가 그냥 온 게 아니라 정말 독특한 기능, 그 기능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준비가 됐습니까? 우리 히든카드?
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재관둥이 반갑습니다. 오늘요 아주 독특한 기능이 앞에 나와 있죠. 아, 그 뭐랄까 오버워치의 그 로봇 뭐지? 그 이름이 뭔지 아는 사람입니다.
바스티온.
바스티온. 아, 오늘 요 차를 갖다 소개해 주시려고 멀리서 오셨습니다. 어디서 오셨죠?
인천 청라에서.
청라, 그러니까 청라에서 오셨습니다.
네. 네.
청라에서 한빛드론에서 오신 우리 김 과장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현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기 디제이아이입니다. 디제이아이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여러분 아시죠? 아, 조용, 잠깐만 얘기하잖아. 그 드론. 자, 이게 나온 지가 언제 됐죠? 이게 로보마스터가?
외국에서 만드는 거다 보니까 수입을 해서 들어온 게 십일월쯤에 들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때 이제 유튜버 분들이 많이 요구하셨었잖아요, 요거.
네, 그 전에 아마 샘플 받으셨던 분들도 있으실 테고, 그래서 그거 가지고도 또 많이 하셨을 거예요.
네.
아마 처음에 촬영.
그러니까 저한테 안 왔었어요. 그래서 내가 다시는 이거 근처도 안 간다 라고 했었는데, 그래서 사람 말이 또 그렇게 다 지켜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너무나 궁금합니다.
네, 네, 네.
로보마스터. 일단은요, 요거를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한번, 예, 한번 켜주세요.
켜볼까요? 어, 네.
요거. 켜졌나요?
예, 지금 이게 켜진 상태고, 이렇게 소리가 나오고 나면은 이제 연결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됐죠?
그래서 얘가 원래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와이파이로 이렇게 패드나 아니면 노트북도 연결이 되고 모바일도 되고,
네. 한번 보여주시죠. 자, 지금 요거 영, 영상 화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쪽에?
처음에 시작하면 이렇게 앱을 실행시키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화면이 뜨고 여기 보면 이제 여러 가지 모드들이 있어요.
솔로 모드 있고 배틀 모드 있네요.
네, 솔로 모드는 기본적으로 얘를 혼자 가지고 놀 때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해볼 수 있는 거고, 배틀 모드는 이걸 여러 명이서 같이 함께 경기를 할 수가 있어요.
어, 배틀 모드는?
뭐 레이싱 경기도 되고.
아, 일단 앞에 보시면 여기 화면 보여요. 화면, 여기 카메라. 핸드폰이랑 직접 여기 연동이 됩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영상이 다 그대로 나옵니다. 이게 누가 찍히는지 이렇게 다 나오고, 그리고 어, 총 쏘는 게 일단 재밌구나.
네.
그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또 독특한 기능이 또 하나 있는 게, 여기서 말 한 번 하는 거 보여주시죠. 우리가, 아니, 나가서 해주세요.
아, 네.
우리가 나갈 수 없으니까.
아, 여기서, 네.
아니, 그러면 여기서 하면 직접 하는 것 같으니까 직접 안 하려고 그래요.
아, 여기서 제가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 말을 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들려요? 들리죠? 신기하죠?
안녕하십니까? 로보마스터를 소개합니다.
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들어오세요. 예, 요렇게 말을 갖다가 그대로 전달하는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총알 나가고, 그래서 총알 나가는데 이게 탄창인데 여기, 여기에는 이제 총알을 갖다가 넣을 수가 있어요. 총알을 넣을 수가 있는데 스티로폼 같은 총알입니다. 그래서 맞아도 뭐 아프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기분만 나쁩니다. 그리고 총알을 맞으면 총알이 으스러지잖아요.
네, 으스러집니다.
예.
부서져요, 완전히.
그리고 또 어떻게 또 안전장치가 되어 있냐면은 사람을 갖다 쏠 때는 이 고개가 안 쳐져지죠. 위로 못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거를 설정을 할 수 있게 이제 또 앱이 바뀌었더라고요, 이제.
그래요?
네.
이제 사람도 진짜 얼굴에 쏠 수 있는 겁니까?
어, 네, 우리 높이가 최대 한 삼십오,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는데.
어, 그 전에 이제 소프트웨어가 업그레이드 되면서 어, 잘 됐네요.
네. 네, 네, 네. 그게 또 기능이 생겼더라고요.
어, 집에서 쏠 때가 있구나.
네.
신났는데? 오케이, 오케이. 해봐야지. 뭐 요 기능들이 있고, 뭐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거 한번 여기서 한번 살짝 한번.
얘가 옆으로 도는 거는 이렇게.
어, 시선.
네, 시선 돌리면은 알아서 회전도 하고 움직이는 거는 어, 떨어질까 봐.
음. 많잖아요, 회사에.
아, 회사에는 <laughs> 아, 네.
응? 좀 과격하게 보여주세요, 우리 재관둥이 시청자들을 위해서. 어, 나도, 나도 쫄았다. <laughs> 오! 오늘 제가 요거까지는 아마 많은 유튜버분들이 소개를 했을 겁니다. 근데 오늘요, 저희가 그냥 온 게 아니라 이 로보마스터의 정말 독특한 기능, 그 기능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준비가 됐습니까? 우리 히든카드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놀랍지 않습니까? 나 깜짝 놀랐잖아요. 코딩이라고 그러죠, 이게.
네, 코딩으로 해놓은, 해놓은 겁니다.
야, 근데 이거 하는데 코딩이 저도 아까 이제 저 이 매뉴얼 한번 들어가서 봤어요.
네.
근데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네, 네. 네, 처음에 하는 거는 누구나 다 쉽게 접근해서 가능하십니다.
네. 근데 지금같이 이렇게 이런 작품이죠. 이런 걸 하나 만들 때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네. 이거는 하면은 그래도 한 이, 삼 일 정도는 해야.
아, 그리고 손에 좀 익어야 되는군요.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이게 바로 이 로보마스터의 가장 큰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코딩입니다. 이 코딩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이 로봇의 장점이거든요. 좋습니다. 여기 있는 기능 하나 또 소개를 해드리는데 얘가 아주 독특하게, 자, 한번 사람을 따라가는데 저 한번 따라오게 좀 해주시겠어요?
어, 네, 알겠습니다. 세팅해 보겠습니다.
네.
아마 옆으로 아마 움직이시면은
일로 와봐. 아, 근데 이게 느낌이 그런데요? 총을 총뿌리를 나한테 두고서 이렇게 따라오는 기분이? 오, 따라와요, 따라와요.
네.
지금 손 하나 안 대고 있는데 지가 따라와서 고개 돌리는 거 보세요. 예, 예. 내가 로봇의 노예가, 노예가 될 거냐? 도망간다! 이렇게까지 못 따라오는군요.
네.
아, 다행입니다.
<laughs> 네, 배틀 한번 해볼까요?
얘네들의 배틀 한번 보여주시죠, 배틀. 네, 배틀 한번 해주시죠, 배틀.
솔로 모드로 그냥 들어가셔도 그렇게 서로 배틀하는 건 가능합니다.
응. 아, 그렇게 해서. 어, 어, 진짜 그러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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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파괴됐어. 부활, 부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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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어, 어. 아, 얘가 왜 여기 와 있지? <laughs> 어, 아, 네네네.
맞췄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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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죠.
어, 잠깐만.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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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 부활 파괴됐어.
어, 어, 고마워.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공지 몰아놓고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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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이야, 씨.
어, 잠깐만.
다운됐습니까?
아, 네.
아, 이게 바로 배틀 모드입니다. Battle mode, battle mode. 와. 자, 오늘 너무 애써주셨고요. 이 코딩 기능을 갖고 있는 우리 로보마스터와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땠습니까? 재밌었어요?
저는 재밌었습니다.
이거 만드느라고 욕 좀 하셨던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욕은 하지 않았습니다.
욕은 하지 않았어요. 원래 욕을 안 하나요?
네. <laughs> 욕 그렇게 많이 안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는 편 아니에요?
네.
알겠어요. 욕, 욕하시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저희 저 재관둥이 시청자 다 보고 있어요. 이렇게. 자, 재관둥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재관둥이 다음에는 또 재미난 어, 아이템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